고객들의 안경업에 대한 불신 그리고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접목하는 플랫폼 서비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옵틱라이프라는 회사에서 이사직을 맡고 있는 심효석이라고 합니다. 저희 옵틱라이프는 오백여 개의 전국 안경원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최초로 국내 콘택트렌즈와 아이웨어를 온라인에서 유통할 수 있는 플랫폼을 최초로 만든 회사입니다. 콘택트렌즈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에서 먼저 자기가 원하는 제품을 쭉 살펴보고 그리고 가고 싶은 안경원에 미리 방문 예약을 하면 저희들이 그 안경원으로 고객님이 원하는 제품만을 딱 보내드리고 그 고객님은 빠르게 수령하실 수 있게끔 집 앞에서 그런 편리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이웨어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온라인에서 맺고 있는 여러 아이웨어 업체들과 제휴를 통하여 안경 렌즈를 끼고 싶은 경우 쿠폰을 이용하여 동네 가맹점 안경원에 가셔서 똑같은 서비스와 가격으로 이제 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 가격적인 부분과 서비스적인 부분을 통일화시키면서 기존에 많이 얘기가 들렸던 바가지라든가 불편함, 그리고 이 어느 안경원에 가야 할까라는 고민, 그리고 내 집 앞에 이 제품을 취급하지 않는다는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전부 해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의 목표는 천 개 이상의 안경원을 제휴하여 전국 어느 곳에 가서라도 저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고객님들을 위해서 더 확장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